한때는 절뚝절뚝하는 다리로 겨우 목숨을 부지하던 주인이 없는 강아지였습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그 작은 생명이 어떻게 한 마을 전체의 운명을 바꾼 영웅이 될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동물의 감동적인 일화를 넘어서는 기록입니다. 절망의 끝에서 피어난 희망의 증거이자 가장 연약해 보였던 존재가 어떻게 거대한 위기 속에서 공동체 전체를 구원했는지에 대한 생생한 여정이죠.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을지도 모르는 작은 생명 안에 숨겨진 놀라운 힘과 가치를 목격하게 될 겁니다. 차가운 아스팔트 위로 빗방울이 세차게 떨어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회색빛 마을 외곽, 낡은 버스 정류장 처마 밑에는 작은 그림자 하나가 웅크리고 있었죠. 흠뻑 젖은 털은 앙상한 갈비뼈에 그대로 달라붙어 있었고 가느다란 몸은 연신 사시나무 떨듯 떨고 있었습니다. 바로 한쪽 다리를 심하게 저는 작은 유기견의 모습이었어요. 녀석의 눈은 깊은 체념과 경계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발소리가 들려올 때마다 몸을 더욱 작게 움츠렸고 자동차 경적 소리에는 심장이 내려앉는 듯 화들짝 놀라곤 했거든요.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바쁜 걸음으로 그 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우산을 든 행인들은 잠시 힐끗 쳐다볼 뿐 누구 하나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죠. 아이의 손을 잡은 부모는 못 본 척 아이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렸고 학생들은 자기들끼리 웃고 떠들며 무심하게 지나쳤습니다. 그 작은 생명은 마치 투명 인간처럼 그 자리에 없는 존재처럼 외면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세상에 오직 자기 자신과 지독한 굶주림, 그리고 스며드는 냉기만이 전부인 듯 그 강아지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비가 그치고 축축한 공기가 감도는 저녁이 되어서야 녀석은 절뚝이는 다리를 힘겹게 이끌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엾은 강아지의 하루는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 그 자체였습니다. 해가 저물고 인적이 드물어지면 녀석은 어둠을 틈타 마을의 쓰레기통 주변을 맴돌았죠. 코를 킁킁거리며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필사적으로 파헤쳤지만 날카로운 캔의 모서리에 코를 베이거나 다른 길고양이들의 날선 경계에 쫓겨나기 일쑤였습니다. 한 번은 간신히 찾아낸 빵 조각을 입에 물었지만 그마저도 더 크고 힘센 개에게 빼앗기고 말았죠. 힘없이 물러선 녀석은 멀찍이서 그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절뚝이는 다리로는 도망치는 것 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밤이 되면 강아지의 고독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집들의 창문을 멀리서 바라보며 녀석은 차가운 땅바닥에 몸을 뉘었습니다. 집안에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맛있는 음식 냄새는 녀석에게는 닿을 수 없는 다른 세상의 이야기였죠. 다친 다리에서 전해져 오는 욱신거리는 고통과 텅 빈 배의 허기짐 속에서 녀석은 불안한 잠을 청해야만 했습니다. 이 작은 생명에게 내일이라는 시간이 과연 허락될 수 있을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하루하루가 그렇게 속절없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절뚝이는 걸음걸이는 녀석이 겪어온 고통의 흔적이자 세상의 무관심이 남긴 깊은 상처와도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녀석의 잿빛 세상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매일같이 무심한 얼굴로 지나가던 사람들 속에서 유독 한 사람의 시선이 녀석에게 오랫동안 머물렀던 거죠. 그는 마을의 한쪽 끝에서 조용히 살아가던 노인이었습니다. 노인은 며칠 동안 멀찍이서 그 강아지를 그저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녀석이 얼마나 경계심이 심한지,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굶주렸는지를 말없이 관찰했던 겁니다. 그는 섣불리 다가가지 않았어요. 대신 녀석이 숨어있는 공터 근처의 낡은 벤치에 조용히 다가와 작은 그릇에 물을 담아두고 빵 한 조각을 잘게 뜯어 옆에 놓아두고는 아무 일 없다는 듯 자리를 떴습니다. 처음에 강아지는 그 음식을 경계했습니다. 혹시 모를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쉬이 다가가지 못했죠. 몇 시간을 망설인 끝에 지독한 허기를 이기지 못하고 조심스럽게 다가가 허겁지겁 빵을 삼켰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노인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나타나 묵묵히 음식과 물을 챙겨주고 사라졌습니다. 강아지는 점차 노인의 조용한 친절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죠. 노인의 발소리를 기억하게 되었고 그의 모습이 보이면 이전처럼 숨지 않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 그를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아주 느리고 조심스러운 교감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느덧 쌀쌀한 바람이 불기 시작한 가을날, 노인은 낡은 담요 한 장을 들고 녀석에게 다가왔습니다. 여전히 거리를 둔 채 그는 담요를 녀석이 자주 쉬는 나무 밑에 조심스럽게 펼쳐주었죠. 그리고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처음 말을 건넸습니다. 괜찮아, 이리 와서 쉬렴. 강아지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눈빛에는 어떤 위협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큰 결심을 한 듯 녀석은 절뚝이는 다리를 이끌고 천천히 담요 위로 올라가 몸을 웅크렸습니다. 태어나 처음 느껴보는 포근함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강아지의 삶은 아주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매일 강아지의 상처를 살펴보고 약을 발라주었습니다. 처음에는 고통에 몸부림치며 저항했지만 치료가 계속될수록 녀석은 노인의 손길이 자신을 해치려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죠.
아물어가는 다리 상처와 함께 녀석의 마음속 깊이 박혀있던 경계심의 가시도 하나둘씩 무뎌져 갔습니다. 더 이상 쓰레기통을 뒤지지 않아도 되었고 차가운 땅바닥에서 밤을 보내지 않아도 됐습니다. 노인이 마련해준 작은 보금자리에서 녀석은 오랜만에 깊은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기력을 되찾으면서 녀석의 눈빛은 점차 생기를 띠기 시작했고 어느 날 노인이 다가오자 저도 모르게 꼬리를 살짝 흔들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녀석이 세상에 보내는 첫 번째 신뢰의 표현이자 작은 기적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평화로운 나날이 계속되던 마을에 어느 날부터인가 불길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유난히 건조했던 가을 날씨가 계속되었고 산 너머에서 불어오는 바람에는 매캐한 연기 냄새가 희미하게 섞여 있었죠. 마을 스피커에서는 연일 건조한 날씨와 산불 조심에 대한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도 점차 불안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하늘은 맑았지만 수평선 너머는 마치 먼지 안개가 낀 것처럼 뿌옇게 변해갔습니다. 어느 날 오후 바람의 방향이 바뀌면서 상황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평소라면 상쾌했을 바람은 이제 숨쉬기조차 힘들 정도의 뜨거운 열기와 짙은 연기를 몰고 왔습니다. 마을 언덕 너머의 산등성이가 붉은 빛으로 희미하게 물드는 것이 보이기 시작했죠. 사람들은 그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가게 문을 서둘러 닫는 상인들, 집마당의 물건들을 급하게 치우는 주민들, 아이들의 손을 잡고 불안한 표정으로 하늘을 쳐다보는 부모들의 모습이 마을 곳곳에서 보였습니다. 마을 전체가 거대한 불안감에 휩싸이기 시작한 겁니다. 긴급 재난 문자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사람들의 휴대폰을 울렸습니다. 인근 야산에서 시작된 불이 강한 바람을 타고 빠르게 번지고 있으니 즉시 대피 준비를 하라는 내용이었죠. 텔레비전 뉴스에서는 시뻘건 불길이 산림을 집어삼키는 충격적인 장면이 연이어 방송되었습니다. 주민들은 창고에서 짐을 꺼내고 중요한 서류를 챙기며 허둥지둥 대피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평화롭기만 하던 마을 길은 순식간에 자동차와 사람들의 다급한 움직임으로 혼란스러워졌고 공기 중에는 타는 냄새와 사람들의 불안한 목소리가 뒤섞여 맴돌았습니다. 노인 역시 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작은 강아지를 품에 안고 창밖을 내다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이제 막 세상에 마음을 열기 시작한 이 작은 생명과 함께 또다시 모든 것을 잃고 떠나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마을 회관에서는 이장이 스피커를 잡고 주민들에게 침착하게 지정된 대피소로 이동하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람은 점점 더 거세졌고 불길이 번지는 속도는 예상을 훨씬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마을은 이제 고립될 위기에 처한 것이나 다름없었죠.
절망적인 분위기가 짙게 깔리면서 사람들은 그저 발만 동동 구를 뿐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노인의 품에 안겨있던 강아지에게서 이상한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고 얌전하던 녀석이 갑자기 극도로 불안해하며 낑낑거리기 시작한 거죠. 녀석은 노인의 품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며 창문 쪽을 향해 맹렬하게 짖어대기 시작했습니다. 그 짖음은 평소의 짖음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마치 무언가 끔찍한 것을 보고 겁에 질린 듯 온몸에 털을 곤두세운 채 절박하게 외치는 비명처럼 들렸습니다. 녀석의 온 신경은 마을의 주 출입구가 아닌 사람들이 거의 다니지 않는 반대편 숲길을 향해 있었습니다. 노인은 녀석을 달래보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강아지는 문으로 달려가 앞발로 문을 긁고 다시 노인에게 달려와 옷자락을 물고 늘어지기를 반복했습니다. 마치 어서 이곳을 벗어나 저쪽으로 가야 한다고, 시간이 없다고 온몸으로 말하는 것 같았죠. 노인은 처음에는 그저 재난 상황에 강아지가 겁을 먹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녀석의 행동은 단순한 불안을 넘어선 무언가 구체적인 위험을 감지한 동물의 본능적인 경고처럼 보였습니다. 녀석의 눈은 노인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강렬한 빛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결국 노인이 현관문을 열어주자 강아지는 망설임 없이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하지만 멀리 도망가지 않았어요. 몇 걸음 달려가다 멈춰서서 뒤를 돌아보며 노인을 향해 또다시 애타게 짖었습니다. 빨리 따라오라는 듯한 명백한 신호였죠. 강아지는 사람들이 대피하려는 주 도로가 아닌 산기슭으로 이어지는 좁고 낡은 오솔길 쪽으로 계속해서 달려가며 길을 안내했습니다. 그 모습에 이끌려 몇몇 이웃 주민들이 의아한 표정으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저 다리 저는 개가 왜 저러는 거냐며 수군거렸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전히 공식적인 대피 경로인 큰 길로 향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강아지의 행동은 점점 더 필사적이 되어갔습니다. 녀석은 오솔길 입구에서 멈추지 않고 더 깊은 곳을 향해 절뚝이는 다리를 재촉하며 달려갔습니다. 마치 그 길 끝에 유일한 희망이라도 있는 것처럼 말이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사람들이 미처 인지하지 못하고 있던 방향, 즉 강아지가 그토록 피하라고 경고했던 주 도로 쪽 산비탈에서 거대한 연기 기둥이 갑자기 치솟아 올랐습니다. 바람을 타고 넘어온 불씨가 그쪽으로 옮겨붙어 이미 퇴로를 막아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주민들은 그제야 강아지의 행동이 단순한 불안이 아니었음을 깨닫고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 작은 생명은 모두가 보지 못했던 진짜 위험을 먼저 감지하고 유일한 탈출구를 알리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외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은 한 생명에게 베푼 작은 친절이 어떤 기적을 불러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들의 얼굴 위로 당혹감과 공포가 교차하는 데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수군거리던 목소리들이 일순간에 잦아들고 그 자리를 채운 것은 불길이 타오르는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사이렌 소리, 그리고 거칠어진 자신들의 숨소리뿐이었죠. 방금 전까지 공식 대피로라고 굳게 믿었던 주 도로 방향에서 피어오르는 검붉은 연기는 그들의 유일한 퇴로가 이미 지옥의 아가리처럼 변해버렸음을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절망적인 탄식을 내뱉었고 다른 누군가는 아이의 눈을 가린 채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때 모든 이의 시선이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절뚝이는 다리로 오솔길 입구에 서서 여전히 그들을 향해 애타게 짖고 있는 작은 강아지에게로 말이죠. 그 순간 강아지를 둘러싼 공기가 변했습니다. 더 이상 무시당하던 길가의 들개가 아니었습니다. 녀석의 작은 몸짓 하나하나, 절박한 짖음 하나하나가 이제는 이 절망적인 상황을 타개할 유일한 희망의 메시지처럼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가장 먼저 움직인 것은 녀석을 거두었던 노인이었습니다. 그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강아지가 가리키는 험난한 오솔길로 발걸음을 옮기며 외쳤습니다. 이 강아지를 따라가야 합니다. 저 길은 이미 막혔어요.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 망설이던 몇몇 주민들이 뒤를 따르기 시작했고 그 모습은 곧 거대한 물결이 되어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귀중품이 담긴 가방을 고쳐매고 서로의 손을 붙잡으며 어둡고 낯선 숲길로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강아지는 대열의 맨 앞에서 길을 이끌었습니다. 절뚝이는 다리가 무색할 정도로 녀석의 움직임은 단호하고 빨랐죠. 어둠과 연기로 자욱한 숲속에서 녀석의 하얀 털은 마치 등대처럼 사람들의 길을 비추었습니다. 녀석은 때때로 뒤를 돌아보며 대열의 속도를 확인했고 누군가 뒤처지기라도 하면 잠시 멈춰서서 기다려주는 영리함까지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가기 힘든 좁은 바위 틈을 발견하면 먼저 몸을 비집고 들어가 안전함을 확인한 뒤 신호를 보냈고 갈림길이 나타날 때마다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안전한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 작은 생명은 마치 이 숲의 지도를 머릿속에 모두 그려놓은 듯 사람들을 가장 안전하고 빠른 길로 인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탈출하는 동안 사람들은 등 뒤에서 느껴지는 뜨거운 열기와 숨막히는 연기 속에서 사투를 벌여야 했습니다. 나뭇가지에 옷이 찢기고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기도 했죠. 하지만 그 누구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부축하고 어린아이들을 번갈아 업으며 필사적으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오직 앞에서 길을 여는 작은 영웅의 뒷모습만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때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절뚝이는 다리의 작은 생명이 이제는 수십 명의 목숨을 어깨에 짊어지고 거친 산길을 헤쳐나가고 있었던 거죠. 그것은 실로 경이로운 광경이었습니다. 얼마나 달렸을까요? 마침내 숲의 끝자락에 다다라 탁 트인 언덕에 도착했을 때 사람들은 숨을 고르며 자신들이 빠져나온 마을 쪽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마을로 향하던 주 도로는 거대한 화마에 완전히 집어삼켜져 시뻘건 불길이 강처럼 흐르고 있었습니다. 만약 강아지의 경고를 무시하고 저 길로 향했다면 어떤 끔찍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었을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과 함께 자신들을 구해준 작은 생명체를 경이로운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강아지는 언덕 끝에 앉아 지친 숨을 몰아쉬면서도 끝까지 마을 쪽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의 임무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듯이 말이죠. 날이 밝고 구조대가 도착했을 때 마을 사람들은 모두 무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구한 것이 최첨단 장비나 잘 훈련된 구조대가 아니라 절뚝이는 다리를 가진 작은 유기견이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의 구조대원들에게 거듭 설명해야만 했습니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한때 버려졌던 작은 생명은 하루아침에 마을 전체를 구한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마을이 복구되는 동안 녀석은 더 이상 차가운 길바닥에서 밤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마을 회관 가장 따뜻한 곳에 그 강아지를 위한 푹신한 자리가 마련되었고 주민들은 저마다 가장 맛있는 음식을 가져와 녀석에게 건넸습니다. 아이들은 이제 녀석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녀석의 주변에 모여들어 부드러운 털을 쓰다듬으며 고마움을 표현했죠. 녀석의 절뚝이는 다리는 더 이상 동정의 대상이 아닌 용기와 지혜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강아지의 목에 우리 마을의 수호자라는 글씨가 새겨진 작은 메달을 걸어주었습니다. 녀석은 이전처럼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당당하게 마을길을 걸었고 자신을 향해 미소 짓는 사람들에게 부드럽게 꼬리를 흔들어 화답했습니다. 노인은 창가에 앉아 마당에서 아이들과 함께 평화롭게 뛰노는 녀석의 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자신이 베푼 작은 온정이 자신뿐만 아니라 마을 전체를 구하는 거대한 기적으로 돌아왔다는 사실에 가슴 벅찬 감동을 느꼈죠. 앙상하게 마르고 경계심 가득했던 눈빛의 작은 생명은 이제 온 마을의 사랑을 받는 늠름하고 믿음직한 존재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마을 회관 한쪽 벽에는 불길 속에서 주민들을 이끌었던 녀석의 모습을 담은 사진이 자랑스럽게 걸렸고 그 사진 밑에는 이런 문구가 새겨졌습니다. 가장 작은 영웅이 우리 모두를 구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생명의 크고 작음을 떠나 모든 존재가 소중하며 가장 연약해 보이는 존재에게서 가장 큰 용기를 발견할 수 있다는 교훈을 마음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절뚝이는 강아지 영웅의 이야기는 마을의 역사에 영원히 기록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한 생명에게 베푼 작은 친절이 어떤 기적을 불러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칭찬하고 싶은 누군가의 작은 친절이 마음속에 있다면 댓글로 감사했던 사연을 남겨주세요. 좋아요. 작은 친절이 모여 좋은 사회, 좋은 국가가 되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저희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